실내 공기의 질이 야외 공기의 질보다 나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실내 이산화탄소 측정은 건강한 삶에 있어 필수적입니다. 이산화탄소 모니터링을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 최첨단 NDIR CO2 감지 센서를 소개합니다. 20에서 30%대의 상대 정확도를 가진 해외의 센서들과 달리 첨단 기술이 탑재된 이 센서는 4.9%라는 놀라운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센서는 실내에서 작동하여 이산화탄소 수치를 정확하고 간편하게 측정해 줍니다. 감지 센서는 공기 교환을 효율적으로 조절하고 과도한 에너지 소비를 방지합니다. 당사의 CO2 센서는 가정, 산업 현장과 관계없이 정확한 이산화탄소 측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CO2 센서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HVAC 시스템에 통합됩니다. BI 장치에 완벽하게 통합된 센서는 최적화된 에너지 소비, 개선된 공기 품질을 측정합니다. 4.9%라는 놀라운 정확도를 가진 차세대 CO2 모니터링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